신탁 통치 하나로 극심한 혼란을 맞은 한반도를 두고 천구백사십육 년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으나 미소 양국 간의 대립이 격화되자 휴회했습니다. 그러자 이승만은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삼일 정읍 발언을 통해 남한 단독정부 수립을 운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두고 중도좌익의 여운형 선생과 중도우익의 김규식 선생을 중심으로 좌우합작위원회를 구성하고 이를 김구 선생이 지지해주며 통일정부 수립 등이 포함된 좌우합작 칠원칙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기반으로 재개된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결렬되고 여운형 선생이 암살당하자 좌우합작운동이 유명무실해졌고 결국 한반도 문제가 유엔에 넘어갔습니다. 유엔은 남북한 총선거를 실시하라고 하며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을 파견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팔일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이 들어왔지만 소련과 북한은 미소 양군의 철수 뒤 선거를 해야 한다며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남한 단독정부 수립이 확실해져가는 상황 속에서 김구 선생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십일 삼천만 동포에게 읍고함이라는 성명서를 통해 이승만의 단독정부 수립과 분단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끝내 유엔 소총회에서 가능한 지역에서의 총선거를 결의해 남한 단독정부 수립을 명시했고 선거일을 오월 십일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두고 이승만 등 친일 극우 세력은 단독 선거를 환영하며 준비에 나섰고 김구 선생 등 독립운동가 출신의 민족주의 세력은 민족 분단 그리고 장차 냉전 질서 아래 동족 상잔의 참극이 벌어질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며 계속해서 반대했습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사십팔 년 김구, 김규식 선생은 남북 협상운동을 전개해 평양에 가서 북쪽의 김일성을 만나며 통일정부 수립과 남한 단독선거 반대를 발표했습니다. 당시 김일성 또한 북한에 대한 야심을 가지고 있었기에 국민들의 남북합작 정부에 대한 염원과 달리 북한 정부 수립의 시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끝내 남한이 먼저 단독 선거를 치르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했고 이승만이 대통령으로 선출됐습니다. 즉 이승만을 위시한 친일 매국 세력이 대한민국을 통치하는 수권 세력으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참고로 이승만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제헌국회 개회사에서 기미년에 서울에서 수립된 민국 임시정부의 계승이니 이날이 이십구 년 만에 민국의 부활일임을 우리는 이에 공포한다고 했습니다. 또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제정 및 공포된 헌법에는 우리들 대한국민은 기미 삼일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세계에 선포한 위대한 독립정신을 계승하여 이제 민주독립 국가를 재건함에 있어서 라고 명시됐습니다. 결국 현재 친일파 뉴라이트가 건국의 아버지라 칭송하는 이승만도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을 말하지 않은 것이기에 친일파 뉴라이트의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주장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남한에서 단독 정부가 수립되며 권세를 잡은 극우 친일파들은 두 가지 일을 자행했습니다. 하나는 정적 제거였습니다. 실례로 이승만의 가장 큰 정적이었던 김구 선생이 육군 소위 출신 극우 안두희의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이후 밝혀진 당시 독립운동가들의 증언과 안두희의 생애를 봤을 때 김구 선생의 암살 배후에 이승만 정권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독립운동가들을 좌익, 공산주의자로 몰아붙여 공격하거나 죽였습니다. 그로 인해 독립운동가 자녀들은 독립운동을 했던 부모들의 행적을 숨기고 이승만 정권의 눈치를 보면서 숨죽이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친일파 청산 방해였습니다. 해방 이후에 지속적으로 나오던 민족과제가 바로 민족 반역자 처벌에 따른 사회정의 및 민족정기를 바로잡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천구백사십팔 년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구성되었으나 이승만 정권은 반민특위 위원들이 공산주의자와 내통했다며 구속하고 이승만 자신을 따르는 친일 경찰들을 동원해 반민특위 위원을 공격하고 강제로 특위를 해산시켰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도 친일파들의 득세와 이념 대립이 고조되며 사회적 혼란은 지속됐습니다. 그러다 북한의 남침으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승만을 비롯한 다수 친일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두고 피신해버렸고 유월 이십팔일 북한군이 서울을 함락하자 조선일보는 우리 민족의 경애하는 수령인 김일성 장군 만세라는 내용이 담긴 기사신문을 배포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격화되면서 친일파들은 공산당에 대한 증오감이 만연해진 국민들의 감정을 간파하고 악용해 반공을 남용하며 한국 사회 전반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반공은 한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지만 이 친일파들이 반공만이 애국임을 강조해 본인들을 애국자로 포장하고 국민들이 자신들의 친일 전력을 망각하고 더 이상 문제시 삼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공으로 국민들을 통제하고 조장하려는 친일파에게 든든한 우군이 되어준 것은 바로 한국 기독교였습니다. 해방 이후 신사참배를 했던 목사와 교회 성도들은 신사참배에 대해 회개와 속죄는커녕 그저 침묵했습니다. 신사참배에 전면적으로 나섰던 자들은 이 땅의 기독교 명맥을 유지해야 한다는 명분으로 교회 및 교단 지도자로 자리매김하며 친일 행적을 감췄습니다. 또한 친일을 한 사람들에 대한 무조건적인 용서와 면죄만을 말했습니다. 그러다 육이오 전쟁을 거치며 반공주의를 표방한 이승만 정부에 협조하면서 반공 이데올로기가 한국 사회에 정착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것입니다. 당시 기독교는 공산주의를 성경에 나오는 붉은 용에 비유하며 북한을 사탄의 무리로 여기고 한국이 세계 반공 전선 최전방에서 사탄을 물리칠 임무를 부여받았다는 논리로 반공주의에 매우 투쟁적인 활동을 했습니다. 물론 공산당이 신을 부정하고 물질세계를 강조하는 유물론적 사상에 입각해 기독교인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했기에 공산당의 탄압에 저항해 반공을 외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지만 문제는 성경 말씀을 반공이라는 관점으로만 해석해 왜곡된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한국 기독교는 예배 시간에 지속적으로 반공을 주제로 설교하고 기도하며 거의 대다수 기독교인들은 반공신앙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또한 정치적 정당성 확보와 정적 제거를 위해 반공을 이용한 이승만이 기독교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거의 모든 기독교인들은 전폭적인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들에게 김구, 유관순 열사 등 다수의 정통보수 민족독립운동가들이 기독교인 것은 중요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친일파가 친일 언론과 대다수 교회와 함께 친일을 지우고 반공을 내세우며 대한민국 국민과 사회를 통제한 것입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박정희 대통령은 반공을 국시로 삼아 개발 독재를 하며 경제개발과 국가성장을 꾀하고자 했습니다. 문제는 경제를 일으켜야 한다는 국가적 과제를 달성한다는 이유로 미군정과 이승만 때부터 있었던 친일파들을 그대로 기용한 것입니다. 쿠데타를 일으킨 후 민족정기를 바로잡는다는 이유에서 조폭과 정치깡패만 본보기 차원으로 일부 소탕했고 정작 나라의 근간을 뒤흔드는 친일파는 살려두었습니다. 친일파들은 박정희 정권의 중추적인 역할들을 하면서 계속 승승장구했습니다. 지금까지 해방 이후부터 독재 정권 때까지 친일파들이 어떻게 살아남게 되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친일파들은 삼십오 년간의 일제식민지 동안 극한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에게 친일을 종용하더니 해방 이후에는 친일을 숨기며 또한 권력과 기득권을 유지하고자 아무 거리낌 없이 국가를 분단시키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끊임없이 이념 공작을 일으키며 자신들이 하는 반민족적 행위에 대한 시선을 북한 공산당에게만 향하게 했습니다. 성경 속 뱀처럼 사악하고 추악하고 악마 같은 친일파다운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북한 공산당 김일성과 친일파 이승만이 이래서 민족의 반역자인 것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현 친일파 뉴라이트는 더럽고 추악한 이승만과 친일 역사를 당당하게 드러내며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 역사를 바로하는 대다수 국민들을 분노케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는 친일파 뉴라이트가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에는 독재 정권을 거친 친일파가 어떻게 현대에 들어와 보수를 자처하게 되었고 뉴라이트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